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날마다 세상에 소란스럽고 또 억울하고 힘든 일들이 많은데 하나님 주께서 도와주셔서 당신으로 인하여 하나님으로 인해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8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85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영광이 내도네. 아멘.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과 잠언 4장 24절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우리가 멋진 계획을 하더라도 적용, 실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법입니다. 인생 목적을 설정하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큰 목표, 작은 목표, 실행 지침을 세웠다면 타임테이블을, 시간표를 제대로 짜야 됩니다. 매일이 쌓여 한 주가 되고 한 주 한 주가 또 모여서 한 달이 되고 그리고 그 한 달 한 달이 모여서요 1년이 됩니다. 설정한 목표가 어떻게 단계별로 진행되는지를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계획을 세운 후에 실행할 때 어려움을 겪는 이들이 많습니다. 계획 따로 실천 따로인 경우가 실행력이 발동되지 않은 경우, 계획은 멋지게 짜지만 막상 실행하려니 마음이 내키지 않거나 열정이 없는 경우, 실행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포기하는 작심삼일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랜 습관적인 문제도 있고요. 중독도 있습니다. 낮은 자존감, 또 패배감, 이런 상처들로 인해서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누군가 곁에서 붙잡아주고 격려와 인정, 점검을 지속해야 하기도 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렇게 해줄 사람은 없습니다. 자생력이 약하고 의존적인 경우가 있는 경우는 더더욱 잘 안 됩니다. 마음, 즉 심리적 이유가 다분하기에 쉽게 해결을 하기란 어렵습니다. 이럴 땐 우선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 성취해야 한다는 중압감에서 벗어나는 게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잘 관리해서 건강한 자존감을 갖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빨리 뭔가를 실행해서 이루어야 한다는 중압감에서 좀 벗어날 필요도 있고요. 시간 관리를 잘 하려면 마음이 건강하고 단단해야 됩니다. 바쁜 일상을 사는 현대인들은 자신의 마음을 잘 돌아보지 못하거나 마음을 지키는 것에 대한 말씀의 의미를 잘 모르기도 합니다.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이 마음을 지키는 것에 달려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것에 훈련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그러니까 각 가정에서 자녀들을 어릴 때부터 이런 훈련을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해요, 잘.
그래서 긴장감이 생깁니다. 그럴 때 부모가 주도권을 갖고 이끌어서 훈련을 시키지 않으면 결국에는 3살 버릇이 80까지 갑니다. 결국에는 자기 관리를 잘 못하는, 그래서 자기 관리를 잘 못하면 시간 관리도 안 되겠죠. 그러면 계획한 것을 성취를 못해요. 그러면 실패한 인생을 삽니다. 마음에서 이기면 다 이길 수 있지만 마음에서 지면 다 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지키는 것은 인생을 잘 살기 위해 필수적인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믿음은 마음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믿음의 역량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 충분한 휴식도 중요합니다. 불안과 긴장이 가라앉지 않을 때는 천천히 심호흡을 해보십시오. 올바른 지식과 정보에 귀 기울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마음을 지키기 어려울 때 주변 믿음의 사람들과 대화하고 긍정적인 소통을 유지를 하십시오. 홀로 있는 것은 유익하지 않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유익합니다. 건강한 마음가짐을 갖기 위해 여러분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가능합니다. 마음을 지키는 부분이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웠더라도 무용지물이 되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계획이 마음을 잘 지킴으로 계획대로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훈련을 하여 성공된 인생 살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도와주셔서 우리가 한 해 한 해를 살면서 실패하고 넘어진 것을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계획한 것, 우리가 기대하고 목표한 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잘 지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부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계획에 그치지 않고 실행하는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실행 실천하여 실행력으로 그 일을 위해 우리의 마음가짐을 잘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기를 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결단하고 이것을 잘 훈련해서 우리의 몸에 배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간섭하여 주시옵소서.